이공일이 개정 공통교육과정의 목표를 여기다 넣어놨다는 거야. 오 번은 <clears throat> 이공일오 개정 공통교육과정의 목표를 넣어놨다는 거야. 근데 딱 봐도 읽기가 싫어. 지금 나도 읽기가 싫다고. 이십 년 넘게 국어 교육을 해온 사람도 읽기가 싫어. 그래도 한번 볼게. 잠깐만. 외우지 마세요. 별, 근데 여러분 여기 또 이해 안 되죠? 손가락 표시 옆에 이공일일이라고 써있지. 요렇게 손가락 표시 돼 있고. 어, 그럼 뭐야 이거? 아니, 헷갈리지 마시라고. 공구 개정 교육과정이, 공구 교육과, 개정 교육과정이 이공일일 년에 개정이 또 되고, 이공일이에 또 개정이 되고, 이공일오에 개정이 됐다는 얘기예요. 오케이? 계속 개정의 시기야 지금. 큰 틀 안 바뀌고 조금 조금씩이야. 그런데 요거 두 개가 일 년 차이로 나왔잖아. 똑같아요. 그래서 똑같아. 그러니까 어, 일은 뭐야? 어, 막 이가 달라. 똑같아. 똑같은데 다른 게 있냐면 성취 기준이 한 개 정도 더 들어갔어. 요게 더 들어갔어. 들어간 내용이 뭐냐면 폭력적인 언어 사용을 자제하도록 지도한다. 그거 들어갔어. 차이가 있어 없어? 있긴 있지. 그 하나. 그러니까 없어. 그래서 일일은 일이라고 생각하면 돼. 지금부터 일일이라고 써있는 뭐 일이하고 똑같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아, 아무 제가 아무 문제 없다고 했어요. 어. 그러니까 이 이공일일은 이공일이야. 그냥 똑같아. 개정이야.